중앙교회 2월 첫째 주 주일 광고입니다. 2월 목회 프로그램 안내입니다. 2월 5일 주일 은천 중국 선교의 밤으로 드립니다. 2월 8일 토요일부터 9일 주일까지 영유아 유치부 봄 성경학교에 있습니다. 2월 21일 금요일부터 23일까지 아동부 새봄 예당이 있습니다. 2월 6일에서 8일 토요일까지 청년부 겨울 수련회입니다. 2월 20일 목요일부터 22일까지 청소년부 연합 수련회입니다. 예배 찬양 광고입니다. 오늘 찬양 예배는 은천 중국 선교의 밤으로 드립니다. 금요 기도회는 남선교회 주관합니다. 2월 연속 기도회는 정교인이 담당합니다. 연속 기도실은 본관 지하 3층입니다. 예배위원회 안내에 따라 앞자리 중앙부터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교육 광고입니다. 새가족께서는 교육과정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주일 오후 12시 15분 새가족부실 본관 로비입니다. 인도자와 남녀 선교회 담당자는 꼭 참석 바랍니다. 성경 통독 대행진 2857번 오재석 장로님 2019년 1월 25일에서 2020년 1월 25일입니다. 선교 전도 광고입니다. 손준철 성도께서 4주간의 교육을 마쳤습니다. 우리 교회 한 가족이 되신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중국 신학교 및 신학생 지원, 주일학교 사업, 성경 번역 등 중국 선교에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헌금 봉투는 북카페, 선교봉투 비치함에 있습니다. 후원 계좌입니다. 신한은행 140-007-783920 상도중앙교회입니다. 봉사 친교 광고입니다. 박명숙 집사님 신모상에 있습니다. 421샘. 구연연대회에서 조림이 배부, 오남성교에서 설거지를 봉사하겠습니다. 정기적으로 푸드뱅크 후원하실 분은 헌금봉투 사용해서 봉헌해 주시기 바랍니다. 후원 계좌입니다. 신한은행 100-023-060495 상도중앙교회. 자원봉사자를 모집합니다. 도시락 배달은 매주 월요일 점심시간 30분, 생필품 배달은 매월 셋째 주일입니다. 문화사역 광고입니다. 하늘향기 봉사자를 모집합니다. 주중 화요일 금요일 오후 4시에서 6시 가능한 분을 모집합니다. 문의는 양윤정 팀장님 026417522입니다. 가정사역 광고입니다. 주보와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가정예배 밴드 있습니다. 상도중앙교회 가정예배로 검색 후 가입하시면 됩니다. 행정광고입니다. 본관 1층 주차장은 장애우, 노약자, 새가족을 위한 공간입니다. 차량을 이용하시는 성도들께서는 숭실대 지하주차장을 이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사무실에서 주차 확인증을 가져가시고 출차는 중문 한경직 기념관역으로만 가능합니다. 사무실에 비치된 차량 등록 신청서를 작성하시고 스티커를 운전석 앞 유리에 부착해 주세요. 주일과 절기, 부활절, 감사절, 대림절, 성탄절 등 신청을 받습니다. 기부금 납입증명서 연말정산용 사무실에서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0년 교회 열람을 샘지기를 통해서 각 가정에 한 부씩 배부합니다. 시니어 찬양대, 이름은 자켄 찬양대 대원을 모집합니다. 자격은 70세 이상 남녀이시고요. 권정현 목사님 010-9980-4479로 연락하시기 바랍니다. 모임 광고입니다. 3부 예배 후 10여돈도에 찬양대실 본관 지하 5층에 있어 있습니다. 베드로회 원래회 및 척사대회에 있습니다. 척사대회는 윷놀이를 말합니다. 2월 3일 월요일 오후 5시 주일 월례회는 없습니다. 교회 2층 식당에서 식사 후 4층 유아부실에서 월례회 척사대회 친교 모임을 합니다. 남성교 연합회 척사대회 있습니다. 2월 8일 토요일 오후 5시에서 8시 누구나 참여 가능하고 푸짐한 선물이 있사오니 많이 참석 바랍니다. 저녁 식사는 오후 5시 2층 식당에서, 예배는 오후 6시 본관 4층에서, 친목게임은 오후 6시 30분에서 8시 윷놀이 등을 합니다. 문의는 신내범 국내외 선교위원장이십니다. 010-5339-6925입니다. 교회학교 광고입니다. 새가족 등록 서영탁 청소년 일부입니다. 2020년 새봄 성경학교 수련회 일정입니다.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아동 2부는 주제는 교회가 뭐예요? 마태복음 16장 16절에서 18절, 날짜는 2월 8일에서 9일까지, 아동 2부는 2월 20일에서 22일까지 본관 4층과 5층에서 있습니다. 아동 1부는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이야기로 2월 21일 금요일에서 23일 주일날까지 본관 4층에서 있습니다. 청소년 1, 2부는 여보세요, 나야 너 거기 잘 지내니? 요나서 2장 9절을 주제로 2월 20일부터 22일까지 중앙기도원에서 있습니다. 이상 2월 첫째 주 주일 광고였습니다.